그래. 잠깐만. 왜? 휴지 지금 이거 치웠어.
아이고.
이제 괜찮니? 어, 다행이다.
와. 또 걸릴 수도 있으니까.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게 조금 맛있더라고.
음. 진짜 사만 원. 음.
뜨거워.
설거지하는 거 도와준 거예요.
맞아, 고마워, 시우. 와. 가지런히 예쁘게 놓으면 더 좋을 것 같긴 해. 그치? 시우야, 이, 근데 입은 왜 그래?
오늘 대여예요, 요것도.
입, 입은 왜 그렇게 널리는 거죠?
엄마, 내일은 장보. 엄마, 내일 장보자사.
장보네. 장, 장봐, 어, 장봐야 되는 거구나. 어, 시우가 너무 빨리 해서 아빠가 못 따라잡았네. 거의 식기세척기인데, 시우? 어, 그릇 안 깨지게 살살. 그렇지. 어, 자, 이거.
설거지 도와준.
어, 맞아. 시우가 엄청 도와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빠가. 자, 여기.
야, 마스크 올려. 재밌어?
시연이 어디가? 정시연!
이것도 해요, 해요.
어, 배려야. 시연아, 이거 그릇 싱크대 갖다 놔야지. 싱크대. <laughs> 싱크대.
왜요?
어, 아니야.
요왜 엄청 높이 해줘. 미끄럼틀 좀 타. 네, 나는 미끄럼틀 되게 재밌어.
아.
뭐니? My pencil is my is my backpack. My hat
캡.
is in my backpack.
어?
My 뭐야?
볼.
My ball is is my backpack.
어. 정시연. 꽝 하면? 꽝 하면?
아니,
안 돼. 여기 어떻게 했어? 아야 했어.
아니,
응. 꽝 하면?
아니,
안 돼. 시연이 잘 거야?
네,
졸려? 엄마. 졸려요. 음, 네. 울지 말자. 잘 자.
바이바이. 어, 시연이도 잘 자.
적당히. 맞아. 우리는
우리는 왜 적당해요?
추운 데랑 더운데 중간쯤에 있으니까 날씨가 적당히 춥고 적당히 더운 거야. 그래서 요, 요쯤에 있는 나라들은 봄, 여름, 가을 사계절이 있어, 시연.
네.
자, 그래서 지구의 날씨는 위치마다 조금씩 다르다. 그런 거지. 봐, 추운 나라는 이렇게 펭귄, 펭.
야. 아, 이거 측백나무인데? 정말 측백나무, 측백나무.
그래? 놀이터 갈까?
네, 네, 재밌는 노.
아, 벌레가 있구나, 시연이.
<laughs> 어, 너무. 시연이가 더 높아요.
그래요? <laughs> 잘했어. 시우 손잡고.